오늘은 미나리 그리고 쑥입니다. 쑥으로 이렇게 섞어서 봄철 제철, 제철 보양 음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쑥과 미나리를 합쳐서 깨끗이 씻었겠지만 이게 이렇게 썰어줍니다. 너무 작게 썰지 않아도 되고 너무 크지, 크게 썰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계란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섞을 겁니다. 자, 이제 젓는 거 잠깐 찍고 이렇게 어, 거품기로 섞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썰어 놓은 쑥과 미나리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 바퀴 둘러줍니다. 이렇게 후라이팬에 이렇게 쑥을, 이 쑥과 미나리 섞은 것을 올리고 이렇게 달궈줍니다. 데워줍니다. 그러면 이제 아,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어, 어, 다시. 자, 이렇게 자, 해서 지금 요거보다 조금 더 익어서 뭐 밑이 말랑 어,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그때 드시면 오늘의 최고 메뉴가 되겠습니다. <laughs> 건강식입니다. 한번 해보, 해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